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아무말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무말은 항상 댓글 보면 요청하시는 분들은 되게 많은데 조회수는 왜 이렇게 안 나올까요? 저희는 조회수가 하도 안 나와서 자괴감을 느끼고 아 이제 이 코너 이제 닫아야겠다 <laughs> 생각하고 있었는데 또 몇 주 안 했더니 또 해달라는 <laughs> 말씀이 많으셔서 다시 한번 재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너가 없어지길 원치 않으신다면 두 번 세 번 보시고 공유도 해주시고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숲 감독이 굉장히 좌절하고 있거든요. 아, 이거 잘 될 거라고 장담했는데 되긴 뭐가 돼.
개뿔. <laughs>
오늘 나눠보고 싶은 이야기는 부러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장기하 신곡 들어봤어? 부럽지가 않어.
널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 난 괜찮아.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
이월 이십이일 날 나왔잖아요.
발매일도 어떻게 알고 있어요?
둘째 태어난 날이어가지고.
아, 그날 나와서?
아. <laughs>
아, 부럽지가 않어 노래를 듣고 저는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많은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부러우면 지는거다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말에 대해서?
어, 난 늘 패배자인가? <laughs>
부러우면 지는 거다가 정말 그 농담으로는 할 수 있는 말인데 정말 진심이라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왜냐하면 세상에는 장기하 같지 않은 사람이 더 많아요. 장기하 씨는 부러운 게 없대. 자기는 부럽지가 않대. 어, 뭐 물론 이제 가진 게 많으시니까 그럴 수도 있지만 항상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고. 있어봤자 아, 그 위에 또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부러운 게 많아요. 부러움이 많아. 근데 잘 생각해봐. 부러우면 지는거다 라고 얘기를 하는 그 심리는 내가 부럽지 않고 싶어서 막 안간힘을 쓰는 뭐 그런 건가? 아니야. 사실은 진짜 너무 부러워서 배가 아플 지경이라 부러우면 지는거다. 지지 말자. 스스로에 대한 다짐을 하는 그런 태도란 말이야, 그건.
배가 너무 아프니까.
어, 배가 너무 아프니까. 너무 부러우니까. 근데 차라리 부러운 게 있잖아요? 우와, 부럽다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세상에 부러운 거 얼마나 많아. 갖고 싶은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은데 길 가다가도 나보다 키 큰 애 보면은 우와 부럽다.
그럼요. 별게 다 부러워요.
나보다 잘생긴 애 보면 우와 부럽다. 어 나보다 돈 많은 애 봐도 우와 부럽다 한단 말이야.
형님도 그런데 저는 얼마나 부럽겠어요. <laughs> 저 부러움의 대상이 엄청나다고요.
너는 키는 크잖아. <laughs> 키가 한 십 센티미터만 더 컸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생각 많이 합니다. 어 그렇다고 여러분 제가 난쟁이는 아닙니다. <laughs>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세상에 부러운 게 많죠. 많은 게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거 아니냐? 근데 부러우면 지는 걸까? 부러우면 지는 거야?
왜 부러우면 지는 거지?
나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부러우면 지는 거라고 생각하는 게 진짜 지는 것 같아. 그렇게 생각을 하지 말아야 돼. 부러우면 지는 게 아니고 당연히 세상엔 부러운 게 많은 거야. 그게 당연한 거고 그냥 그걸 당연하게 받아들여야 정신건강이랄까? 좋을 것 같아. 옛날에는 저도 그게 컨트롤이 내 맘대로 안 되던 시절이 있었던 것 같아요. 특히 어릴 때. 애기 땐 더 심했겠죠. 애기 때는 뭐 옆에 장난감만 뭐 있어도 막 아, 부러워 나도 갖고 싶어 막 뺏기도 하고 막 이러잖아. 이성이 없을 때.
아, 원초적인 그런 행위니까.
네, 그게 원래 자연스러운 거잖아요. 커서도 이십 대 때 이럴 때 똑같이 나랑 뭐 음악을 시작을 했는데 내 친구가 좀 잘 풀렸어. 되게 잘 되고 있어. 돈도 막 잘 벌고 나는 아직 형편이 굉장히 안 좋고 이제 곡도 안 팔리고 돈도 못 벌고 뭐 있는데 옆에 있는 친구 막 되게 잘 나가. 그러면 솔직히 축하해주기 되게 어렵기는 해. 배가 아프죠. 걔는 걔대로의 삶이 있고 난 나대로의 삶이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걔 걸 내가 뺏을 수 있는 것도 아닌데 배 아프다기보다 우와 부럽다라는 거는 조금 난 태도가 다르다고 보는데요. 우와 부럽다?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저렇게 돼야지 인 거야. 배 아프다는 그냥 그거를 난 부정적으로 깎아내리는 듯한 느낌인 거야. 어릴 때 그런 친구 되게 많아. 친구 잘 되면 야 너 잘 돼서 축하한다 이런 뭐 대인배까지는 못 되더라도 음 잘 되구나 나도 저렇게 됐으면 좋겠다 정도로 받아들이면 되는데 그걸 꼭 쫓아가가지고 거기다가 좀 악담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너 뭐 잘 나간다고 잘난 척하지 마라. 야 그거 일찍 잘 되면 나중에 끝이 안 좋아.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애도 있어. 꼭 있다고. 친구 또래 중에 우리가 이제 이십 대 중반 넘어서 이제 직장 취직하고 하면은 직장인도 됐고 하니까 가끔 뭐 차도 사고 뭐 이런 친구들 있잖아. 나는 첫 차가 산타모였어. 아버지가 타던 걸 중고로 사가지고 그거를 타고 다녔는데 옛날에는 같은 신세였던 친구가 갑자기 아우디를 몰고 왔어.
어우, 배 아파.
그러니까 이렇다니까. 그 친구가 이제 좋은 차를 샀으면 친구들 반응이 되게 제각각이야. 이야 좋겠다. 야, 나도 태워줘. 이런 애가 있고 꼭 거기다 대고 진짜 초친 애도 있어. 야 그거 유지비도 많이 들고 너 이 카푸어 돼가지고 어, 어떡하려고 너 이제 어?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애도 있어. 꼭, 꼭 그런다고. 시간 거기서 조금만 더 지나서 다시 되돌아보면 막 그렇게 그 핀잔 주고 싫은 소리 하고 했던 친구는 솔직히 좀 창피하지 않아? 그냥 친구가 아우디 탔으면 어 야 너 멋진 차 타는구나. 어 좋겠다. 태워줘. 뭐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쿨하고 멋진 태도지. 사실은 거기다 막 핀잔 준 친구도 타고 싶었으면서.
<laughs> 그럼요.
조금만 시간이 지나도 좀 후회될 행동인 것 같고 결국은 결과적으로 그 친구 아우디 탄다고 뭐 욕했어. 젊은 놈이 어? 벌써부터 어? 겉멋에 빠져가지고 막 이렇게 얘기했어. 그럼 다음에 자기는 이제 그거 살 돈 생기면 어떻게 해? 안 살 거야? <laughs>
볼보 샀어요.
어, 실용적이죠?
<laughs> 네.
볼보는?
안전하니까. 이러면서.
부정적인 말을 뱉어놓으면 나중에 나한테 돌아온다니까? 나 아우디 산다고 뭐라고 하더니 너는 비엠더블유 샀어? 조금만 세월 지나면 그게 두고두고 부끄러워할 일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왕이면 배가 아프다, 쟤가 안 됐으면 좋겠다 쪽으로 풀고 나가는 것보다 부러우니까 난 쟤가 부럽다, 나도 저만큼 잘 되고 싶다, 더 잘 되고 싶다, 긍정적인 방향으로 좀 트는 게 훨씬 좋다. 부러움은 사실 많은 거에 원동력이 되는 아주 좋은 감정입니다. 부러우면 뭐 지는 거다. 부러움을 거부하려고 안 했으면 좋겠고 그냥 순수하게 이습 보세요. 항상 그냥 와 부럽다 <laughs> 뭐 이러고 있잖아.
<laughs> 저도 돼요, 저는. <laughs>
아니 사실 나도 그렇게 뭐 꼭 모든 사람을 이기고 싶지도 않아. 오랜만에 친구들이 만나면 그런 얘기 물어봐. 너네 채널보다 어디 어디 채널이 더 잘 나가고 근데 저는 저보다 다른 채널이 잘 나가든지 말든지 별로 관심이 없어요. 일단 그거는 좀 타고난 성격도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저는 그냥 다른 채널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에 대한 관심이 별로 없긴 합니다.
어, 맞아요. 형님 진짜 신경 안 쓰시잖아요.
우리 채널만 건사하기도 제가 정신이 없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수비 새로 채널을 만들었는데 갑자기 구독자가 뭐 한 삼십만 막 이렇게 됐어. 그럼 내가 뭐라 그래 그거를. 야, 니네 채널에 우리 채널 홍보 좀 하자.
은혜를 갚아라 이숲.
어, 어, 다리를 걸치려고 뭐 그럴 수는 있지.
<laughs>
근데 내가 거기다 대고 야, 그게 어? 채널이 그렇게 빨리 크면 어? 부작용이 생길 수 있고 그래서는 안 돼 임마 <laughs> 이러면 진짜 얼마나 꼴불견이냐.
아.
<laughs> 추하잖아.
일을 하다 보면
많이들 그러지. 동종업계 사람들 특히 굉장히 심하지.
심하죠. 좋은 일은 아니라고 봐요. 언제 누가 잘 될지 모르고 업계가 좁기 때문에 좋은 씨를 뿌려놔야 <laughs> 잘 됐을 때 같이 갈 수라도 있지.
음. 누가 잘 나가는 거를 비판적으로 얘기하잖아? 나는 그 자리로 안 갈 것 같은 뉘앙스인 거야.
어, 맞아요. 그것도 그렇죠.
어, 저 사람이 잘 됐어? 되게 부럽고 어, 잘 됐다. 하지만 나도 저 자리로 갈 거니까 나중에 나도 따라잡으면 되지. 그러면 그 잘 된 거를 그렇게 부정적으로 얘기 안 할 것 같은 거야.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들은 마치 나는 영원히 저렇게 잘 되지 않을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가끔 해요.
꼭 그렇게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저는 좀 위험하다고 봅니다.
뭐 이렇게 입 밖으로 그런 거를 낸다던가 에스엔에스에다 막 저주의 말을 적는다던가 이런 거는 진짜 안 좋죠. 보기도 안 좋고 삼자가 보기에 되게 추해 보여. 그런 것들이 본인 이미지 깎아먹는 거야. 혹시 나도 그렇게 하고 있지 않은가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진짜로 주변 사람들이 그걸 보고 있고 되게 안 좋게 생각을 갖고 있어요.
나중에 진짜 뜻밖의 상황에서 뜻밖의 사건으로 오더라고요.
음.
진짜 생각지도 못하게 옛날에 내가 했던 실수들이나 이런 것들이 돌아올 때도 있고.
나의 옛날 과거 망언 뭐 이런 거 그런 거는 되돌아오게 돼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제 같은 얘기라도 긍정적으로 하자. 같이 이렇게 일하던 친구가 뭐 너무 잘 됐는데 이놈이 또 나를 챙겨주면은 아, 고맙고 부럽고 막 아, 축하해주고 막 이러고 싶지만 얘가 너무 잘 돼가지고 <laughs> 막 멀리 멀리 가버리면 어, 부정적인 감정도 가질 수는 있잖아요. 하지만 그걸 또 확 저주하고 이런 건 좀 아닌 것 같고, 아유 잘 돼서 나도 깨평 좀 있으면 좋겠다. <laughs> 그 정도는 가질 수 있지.
잘 되기 전에 잘해줄걸. <laughs>
잘해줬는데 외면하면 어떡해?
아니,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아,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야?
예, 그거는 우리가 투자하는 모든 것 종목들이 다 오를 수는 없는 것처럼 개 중에 한두 개만 싹을 피워도 된다라는 심정으로
그러니까 아, 여러 사람한테 잘해줘야 돼. 그래서 제가 학생들한테 항상 잘해요. 얘네들이 나중에 어떻게 클지 모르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어, 진짜 열불통 터질 때가 많은데 참고 있어요.
아, 그 친구들이 어느 날 갑자기 하, 세계적인 프로듀서가 돼서 아, 교수님하고 찾아온다니까요.
그럼. 근데 잘 나간다고 나한테 보은할 것 같은 건 모르겠다. 잘 됐으면 좋겠고요. 그 장기하 노래에도 그런 내용이 있어. 뭐 십만 원 가진 사람이 백만 원 가진 사람 부러워하고, 그러면 백만 원 가진 사람 위에는 또 천만 원 가진 사람도 있고 뭐 이렇지 않느냐, 그런 내용이 있어요. 당연한 거야. 동창 친구들 있잖아요. 동창 친구들 중에서는 제가 돈을 제일 잘 벌었어요. 근데 막상 세상에 나가보니까 나보다 돈 많은 사람 진짜 세상 천지 너무 많아. 그게 끝이 어딨어. 부러움의 감정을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것 자체가 약간 이게 세상을 보는 시야를 좀 넓힌다, 그런 걸로 생각을 하시면 더 맞을 것 같아요. 어차피 뭐 세상에 잘 나가는 사람 뭐 끝도 없는데.
부러울 순 있으나 진다는 생각은 하지 마라.
부러운 건 지는 게 아니야. 부러운 건 그냥 당연한 거야. 부러운 거를 그냥 부럽다라고 내뱉는 순간 뭔가 약간 좀 해소되는 기분 있지 않아? 우와 부럽다 하면 마음에 이렇게 쌓는 게 아니고 뭔가 탁 풀어지는 그런 기분이 있고, 부러운데 음, 난 부럽지 않다 이렇게 하면 여기 쌓는 기분이야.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부럽다고 하는 게 오히려 덜 지는 거예요. 그냥 나는 그 자리에서 아 부럽다 하고 탁 털고 잊어. 하나 더 붙이고 싶은 거. 누구 잘 되거나 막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 아 저건 이제 부모 잘 만나서 저런가 보다 뭐 이런 식으로 꼭 얘기 상상의 나래를 갖다 붙이는 사람들 꼭 있잖아요. 근데 그것도 저는 굉장히 좋지 않은 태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어, 저는 사실 형님이랑 되게 친해지기 전에 형님에 대해서 그런 루머 되게 많이 들었어요.
뭐라고요?
금수저라더라.
어.
그래서 되게 음악 좀 편하게 하는 스타일이라더라. <laughs> 그런 루머 되게 많이 들었어요.
아, 그렇군요. 저의 늘어가는 다크서클 이런 건 보이지 않는 듯.
<laughs> 사람들이 표면만 보니까 밑에서 이렇게 발버둥 치는 거 잘 안 보고.
아니 실제로 언젠가 무슨 국립공원 뭐 이런데 가족들이랑 갔다가 차에서 내리면서 제 차가 조금 눈에 띄잖아요. 옆으로 이렇게 열리잖아. 아, 아무래도 이제 사람들이 막 쳐다보는 거야. 그러면서 저를 위아래로 이렇게 훑더니 저한테 안 들릴 줄 알았는지 부모 잘 만나가지고 저런 거나 타고 다니고 젊은 놈이. 어, 근데 기분 나쁘진 않았어요. 젊은 놈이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좀 그때 추리닝 입고 있었나? 뭐 그래가지고 좀 그렇게 보였나 봐.
한 번 더 말씀해 주시겠어요? 이러면서
어. 뭐라고요? 그런 달콤한 말?
<laughs>
<laughs> 아, 멀리서 봐서 그런가 보다. <laughs> 가까이서 봤으면 어, 어르신? <laughs>
열심히 하셨구나 이랬을 텐데.
열심히 모으셨군요? 이랬을 텐데. <laughs> 그런 말을 하는 밑바닥에 깔린 심리랄까? 저는 그게 약간 패배주의인 것 같아. 사실은 세상에는 많은 카푸어가 있습니다. <laughs> 요새 삼십 대 카푸어 이런 사람 되게 많아요. 사실 뭐 저희 동네만 해도 쇼핑몰 주차장 같은 데 가면 웬 외제차가 이렇게 많은지, 그거를 굳이 애써서 아 세상에 금수저가 너무 많아, 나만 흙수저다 요렇게 생각하는 순간 그거 진짜 지는 것 같지 않아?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차라리 차에 돈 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구나, 나는 차에 돈을 별로 안 써, 뭐 이렇게 뭐 생각한다던가.
그들이 쓰고 싶다는데 왜 자꾸 기준을 갖다 대고 비교하고 그런지 모르겠어요.
애당초 이제 그런 걸 자꾸 비교하려는 거 좋지 못한 거긴 하지만 내 마음속에 약간 이제 부러움이라던가 자꾸 남하고 비교하게 되는 그런 의식이 있다라고 하면 기왕이면 그냥 액면 그대로 아, 부럽다, 나도 저런 차 타고 싶다, 열심히 벌어서 타야지, 그런 방식으로 좀 생각을 돌려보는 게 좋지 않을까. 자꾸 거기다가 이제 부정적인 말을 쏟아내거나 이런 건 좀 아닌 것 같고요. 남자들은 아무래도 뭐 차라든가 뭐 겉으로 그렇게 보이는 것들에서 비교를 뭐 당하기도 많이 당하는 것 같긴 하고, 뭐 아무래도 그 본능적인 건가? 약간 이제 누가 더 잘 나가네, 누가 더 강하네 이런 거를 좀 따지게 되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기는 해. 근데 이거 하나는 말씀드릴 수 있어. 제가 그래도 나름 찐 부자 회장님들 약간 옆에서 이제 보좌하는 일들을 좀 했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은 이미 잘 벌었기 때문인 것도 있겠지만 돈 벌 때 티 별로 안 내. 나 돈 번다? 하면서 돈 버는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조용히 벌잖아. <laughs> 여러분들이 진짜 막 무슨 넘사벽으로 못 쫓아갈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티를 안 내요. 차 자랑하고 이런 친구들 그거밖에 사실은 자랑할 게 별로 없기 때문에 하는 거이기도 해. 그거 나 차 자랑하고 싶다는 친구한테 야, 너 진짜 부럽다 한번 해주면 그 친구를 위해서도 좋은 거야.
<laughs> 어, 그렇네. 좋은 일 하는 거네.
좋은 일 한 거야.
네.
걔가 한번 그거 자랑하고 싶다는데 어? 그거를 못 받아줘가지고 어?
그러니까 아이, 또 그, 그 뭐라고.
어, 거기다가 또 초치고 막 이러면 그 친구도 얼마나 마음 상하겠어. 집에 가가지고 할부금 갚고 해야 되는데 <laughs> 얼마나 마음 아깝고. 그런 거 좀 받아주면 서로 관계상도 좋아요. 근데 이게 이수પ 엔지니어도 엔지니어 이십 대 때부터 했잖아. 또래 엔지니어들이라던가 같은 급으로 이렇게 시작한 애들이 있었을 거잖아. 누가 먼저 잘 나가네 뭐 이런 거 가지고 조금 신경 쓰였던 그런 적도 있긴 있죠.
늘 있어요.
어.
엄청 많아요. 어렸을 때는 또래 친구들이 잘 되는 게 되게 부럽고요. 나이가 먹고 나서는 내 밑에 애들이 더 잘 치고 올라가면 그렇게 <laughs> 부러워요.
어.
네.
더 무섭다 그게.
늘 부럽고 뭐 늘 그런 배 아플 일들이 엄청 많죠.
동급 선상에 있는 학생들을 많이 가르치잖아요. 학생들도 졸업하자마자 빵 잘 나가는 애도 있고, 아 물론 이제 학교 다닐 때부터 잘 나가기 시작한 애들도 있어. 보통은 그렇게 못 되잖아. 주변에 동료들을 약간 그 견제하려는 그런 마음? 그런 게 있어. 이해는 돼, 심정적으로. 자기 바로 옆에 바로 같은 급에서 생활을 하던 친구니까 더더욱 그래. 세상에 딱 나가보잖아요. 넓게 보잖아요. 그러면 진짜 견제를 하거나 라이벌로 생각해야 되는 사람들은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야. 내 옆에 있는 애들은 오히려
다 연대했어야 할 친구들인 거예요.
그쵸, 연대해줘야 되죠.
네.
연대해가지고 다 같이 잘 돼야지. 정작 진짜 진짜 라이벌은 훨씬 선배 세대거나 밑에서 치고 올라오는 그런 영재들, 이런 애들이 오히려 더 라이벌 의식을 느껴야 되는 존재란 말이야.
근데 진짜 이렇게 실력 있는 친구들이 막 치고 올라와서 잘 되면 그냥 부러운 감정으로만 끝나기도 해요.
음.
되게 이상한 포인트에서 잘 된 애들이 있어요.
아, 뭐 운빨로 잘 됐다거나
뭐 이상한 영업으로 뭔 잘 됐다거나 그러면 또 이제 또 안 좋게 보일 때도 있긴 하죠.
삐딱하게 보이고, 그럴 수 있죠.
예. 근데 그럴 때일수록 이 못난 친구들끼리 연대해서 <laughs>
아니 근데 영업도 실력이고 뭐 인정해줄 건 인정해줘야 되니까. 영업력 부럽다, 나도 저런 영업력이 있다면 지금보다 훨씬 잘 될 텐데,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게 본인 발전에는 훨씬 도움이 될 것이다.
그래야만 하고요.
예, 그게 맞다. 그리고 주변 친구들한테 자꾸 견제하고 발목 잡고 이러면 다 같이 망해.
아, 그럼요. 진짜 안 좋아요.
같이 망해, 같이 망해. 동종업계에 동급 선상에 있는 사람들끼리는 서로 돕고 이제 같이 성장하자 이런 좀 마음들이 있어야 되는데 현실 세상은 좀 그렇지는 않죠. 그래서 제가 제 학생들한테는 뭐라고 계속 강조하냐면 시선을 자꾸 친구들한테 주지 말라고 그래. 친구들 어떻게 되는지, 친구들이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보지 마. 차라리 이미 잘 되어 있는 선배들이나 앞서가고 있는 사람들을 계속 바라봐라. 그 사람들을 쫓아가는 게 너희의 일이지 자꾸 옆에서 어, 이 친구 잘 되나 안 되나 이거 보고 있는 거는 마이너스다. 주변에 신경 쓰지 말라고. 바로 옆에 있는 친구들 신경 쓰지 말라고 그래.
그리고 거기다 조금 더 넓게 보면 결국엔 그 선배들도 후배들도 다 큰 그림으로 자꾸 이렇게 연대를 맺을수록 좋은 거지.
음.
서로 견제하고 해봐야 좋을 일이 별로 없어요.
그럼요. 예를 들어서 뭐 엔지니어 업계라고 하면 엔지니어 업계 전체가 또 상대를 해야 되는 제작자 업계가 있고, 이게 또 각계전투로 이길 수 없는 그런 또 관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차라리 동종업계 사람들끼리는 조금 뭉치는 게 더 좋지 않나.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 부러움을 많이 느끼는 것 같기는 해. 저도 솔직히 다른 채널들 다 잘 돼도 아무 관심이 없어. 근데 이숲이 갑자기 백만이 돼.
와.
어, 그럼 되게 부러울 것 같기는 해.
그래서 제가 꼭 보온할 겁니다, 형님.
그럼 너무 좋죠. 나이가 들고 이제 사십 대 중반이 되니까 음 맞아, 내가 그랬었어야 된다, 이렇게 되돌아보는 입장에서 얘기를 하지요. 이십 대 때는 아무리 이런 얘기를 들어도 그 이제 마인드 컨트롤이 안 됐을 것 같기도 하고, 어, 어, 나도 너무 여유가 없고 그랬을 것 같아.
아, 그럼요. 쉽지 않죠. <laughs> 저도 이런 마음의 여유를 가진 거는 애를 낳고 나서부터인 것 같아요.
맞아요. 애 낳고 나면은 약간 이렇게 마음이 조금 포커스가 좀 다른 데로 간다고 할까?
아, 그렇죠.
네, 좀 풀어지는 경향이 있죠. 치열한 이런 태도가 갑자기 애를 보면서 <laughs> 둥글둥글해지고.
내가 잘 돼야 된다기보다는 누구라도 잘 되면 올라타겠다라는 <laughs> 입장이 더 강해져.
음. 아무나 이 중에 아무나 잘 되라.
어, 누구든 잘 되라, 친구들아.
미국에 힙합하는 애들 슬럼가 같은 데 살다가 힙합 스타 되면 걔가 그 가족 다 먹여 살린다고. <laughs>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 잘 되는 거 좋아할 일입니다.
그럼요. 이거 시샘할 일이 아니에요.
좋아할 일입니다.
어.
아, 친구 잘 되면 진짜 친구가 얼마를 주느냐의 문제지 깨평이 있긴 있습니다, 항상.
더 잘 되도록 자꾸 뭔가 지분을 <laughs> 확보할 필요가 있지.
어, 그 마음의 지분.
어, 그럼요.
내가 뭔가 어, 너 필요한 거 없어? 이렇게 한 번이라도 해주고, 아, 생일 때 기프티콘 꼭 쏴주고, 예?
잊지 마. <laughs>
<laughs> 날 잊지 마. 그래야지 깨평이 이제 점점 커집니다.
아, 시샘할 일이 아닙니다.
예, 그럼요. 아무튼 제가 오늘 원래 하고 싶었던 얘기는 부러우면 지는 거냐? 아니라는 거예요. 부러우면 어, 부러운 거야.
그냥 부러운 거예요.
<laughs> 부러우면 부럽다고 해.
아이 부럽다.
정말 부럽다. 부럽다고 하고 있으면 또 언젠가 그게 제 거가 될 겁니다. 굳이 그걸 애써서 여우와 신포도 뭐 이런 것처럼 부정하려고 하면 영원히 내 거는 안 와요. 왜 인디 뮤지션들이나 옛날에 그 되게 많이 그랬잖아. 오버로 뜨면 어 되게 막 아 저 새끼 변절자.
어, 어. <laughs>
너 그래가지고 얼마나 잘 되나 보자.
맞아, 맞아.
뭐 그랬잖아.
어.
음악 바닥에 그게 되게 심했잖아.
그 진짜 심했죠.
어 같이 이게 밴드 바닥에서 홍대에서 놀다가 갑자기 오버로 빵 떠.
예.
너는 초심을 잃었다. 그러다가 막 예능이라도 나가봐. 넌 음악은 버렸지? 자기가 그렇게 말한 게 있잖아. 그래서 연락을 안 해. 못하는 거지. 연락을 못하지. 그러지 말고 전화해서 야, 나도 한 자리 없냐? <laughs> 이래야 되는데.
야, 야, 너는 진짜 화면빨 잘 받더라. 이러면서.
그래야 되는 건데. 그렇게 한 사람들이 다 성공했어. 거기서 막 변절자 어쩌고 하면은 나는 맨날 그 자리야. 가서 이제 손 한 번이라도 잡고 어? 같이 셀카도 좀 찍고 <laughs> 그래 놔야 돼. 참 이제 그게 아, 젊은 날의 객기죠. 생각 요만큼만 살짝 틀어보면 그놈이 그놈이잖아. 내가 거기다 부럽다고 하나 뭐 안 하나 그 큰 차이 없어. 내가 뭐 잘된 친구한테 너 진짜 잘됐다 부럽다 뭐 이런 얘기하는 게 그게 뭐 그렇게 못할 짓이야? 아니잖아. 어렵지 않습니다. 정말 요만큼만 생각을 틀어보시면 두고두고 인생에 도움이 될 태도의 전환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특히 요즘은 인스타 뭐 이런 데서 배 아픔 경영대회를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맞아요.
저도 가끔씩 그것 때문에 괴롭습니다. 우리 회장님이 꼭 아, 인스타에서 뭐 보고 와가지고 저 집은 무슨 뭐 호캉스를 갔는데 뭐 이런 얘기 꼭 해.
아. <laughs>
부럽다. 호캉스. 나도 가고 싶다. 뭐 그럼 가면 되지 뭐. 그게 남편을 괴롭힐 거리는 아니죠.
어, 형님 괜찮으시겠어요?
불쑥 본심이. 근데 또 나 같은 사람은 호캉스 간다고 거기서 자랑질 만한 사진도 못 건져. 이게 똥손이어가지고 내가 찍으면 부러울 것 같지도 않아. 그건 자신 있습니다. 장비를 많이 찍어서 여러분의 부러움을 살 수는 있습니다.
아, 그쵸. 카푸어도 많고 오디오 푸어도 많은 거거든요.
아이고야. 이수벤 엔지니어는 근데 오늘 이 문제에 대해서 관계가 없는 사람 같아요.
크게 관계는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냥 늘 부럽고 지는 것도 저도 되는데 <laughs> 저 원래 밑바닥이 편해서
저도 되는데 지면 또 어때? 뭐 내가 뭐 맨날 일 등 할 것도 아닌데.
잃을 게 없는 삶이 훨씬 좋아요.
그렇지 않아요. 사람은 그 위를 보고 자꾸 사는 게 좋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입니다. 이숙과 동의할 수 없습니다. 저는 항상 그 상승지향적이랄까, 위를 자꾸 보고 싶은데 그것도 이제 마음이 그렇다는 거고 몸이 따라주진 않아요. 아무튼 뭐 부러움의 정도라는 것도 여러분 개개인마다 다 다른 부분이고 뭐 어떤 케이스가 있는지 제가 다 알 수는 없지만 그거를 자꾸 이제 배 아픔, 나의 괴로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부럽다, 부러우니까 나도 더 잘 돼야 되겠다 하는 원동력으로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정도. 사실 너처럼 맨날 모든 게 부럽다고 얘기하는 사람은 사실은 안 부러운 것 같기도 해.
근데 전 진짜 부러워요. 진심으로 부러워요.
별로 진정성이 안 보여요.
<laughs> 아, 진짜 부러운데 포기가 빠를 뿐이에요.
음. <laughs> 저는 요즘 이습 엔지니어 좀 부러운 거 있어요.
어, 제가요?
파주 살잖아. 파주 조금 부러워.
아, 그쵸. 거기 살기 좋아요.
제가 왜냐하면 맨날 주말마다 파주를 가. 키즈 카페 가려고. 우리 동네는 키즈 카페가 없어. 코시국에 다 없어졌어요. 파주까지 키즈 카페를 가고 있어서 그거 진짜 부럽긴 합니다.
근데 이게 상대적인 거예요. 저는 또 반대로 서울에 집이 있는 사람들이 되게 부럽죠. 출퇴근 시간이 되게 길어지니까 저는.
뭐 서로 사실 부러운 게 서로 있을 수밖에 없잖아.
맞아요.
그거는 뭐 인정하고 살아야지 뭐 어떻게. 저는 이번 주말에도 파주를 갈 것 같지만 <laughs> 아무튼 오늘 역대급으로 굉장히 산만한 이야기였던 것 같은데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보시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도 재밌게 보셨다면 두 번 보시고 세 번 보시고 무한 스트리밍 해주시고 공유도 해주시고 뜬금없이 아무말 재생 목록 한번 가서 정주행도 한번 훑어주시고 그렇게 해주셔야 이 아무말 시간이 유지가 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안 한 사람은 정말 용서할 수 없어요.
<laughs> 아, 설마 아무 말까지 보면서 구독 안 했으리라고. 아.
그러니까 설마 설마 하죠? 일요일 밤에 이런 잡담을 나누는 시간 앞으로 계속됐으면 좋겠습니다. 부탁드려요. 저희는 다음 방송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직장인은 내일 출근, 프리랜서는 지금 당장 일을 시작하시고 남은 일요일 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안녕.
녹아내린다. 녹아내리.